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깨닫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목적과 계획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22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22장 1절입니다. 예루살렘 주민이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하였으니 이는 전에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진을 치던 부대가 그의 모든 형들을 죽였음이라. 그러므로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더라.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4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요 오므리의 손녀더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하시야의 아버지 여호람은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는 아합처럼 우상숭배의 길로 나아갔죠. 그래서 남유다의 모든 백성들이 우상숭배에 빠져들었고 미혹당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에게 경고하셨고 심판하셨지요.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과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격동시키셔서 여호람을 치셨습니다. 그때에 그의 모든 재물, 그의 아들들, 아내들이 탈출당했고요. 오직 막내 아들 아하시야만 남게 됩니다. 여러분, 이 아하시야를 하나님께서 남긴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실 하나님께서는 여호람에 대해서, 남유다에 대해서 진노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 왕가의 왕위를 영원히 보존하시겠다고 하신 하나님 자신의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고 신실하게 이루시기 위해서 여호람의 막내 아들이었던 아하시야, 그를 살려두신 겁니다. 즉 아하시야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은 다윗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성취하기 위한, 그대로 이루시기 위한 그러한 뜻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아하시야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뜻 그대로 아하시야는 살아가지 못했습니다. 그는 어머니였던 아달랴에 꾀에 빠져서 악을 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죠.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과 아하시야를 향한 뜻이 있었지만 아하시야는 아쉽게도 아합의 길로 행하고 우상 숭배의 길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가 패망하게 하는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합의 집같이 악을 행하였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는 악했습니다. 그의 어머니의 영향력이 아주 강력했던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에게 있어 부모님의 영향력은 참으로 큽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하고 어떻게 성장시키고 있습니까? 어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22장 5절을 보면은요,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을 상하게 한지라. 이 아합의 아들 요람, 북이스라엘의 왕입니다. 이 요람은요, 이 아하시야에게 외삼촌이었어요. 아하시야의 어머니가 아합의 딸 아달랴였고요. 북이스라엘의 왕은 아합의 아들 요람이었던 거죠. 아하시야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관심보다는 그의 어머니의 영향력을 따라서 그의 외삼촌과 친밀한 관계를 맺습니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웠고요. 그리고 이 전쟁에서 요람이 상함을 입게 되죠. 요람이 아람왕 하사엘과 싸울 때 라마에서 맞아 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려 이스라엘로 돌아갔고, 아합의 아들 요람이 병이 있었기 때문에 남유다의 왕이었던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이스라엘로 내려가서 방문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아하시야, 아사랴 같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이름은요, 우리가 어제 살펴본 역대하 21장 17절인가요? 거기에 여호아스라고 기록되었습니다. 여호아스, 아샤라, 아이시아 모두가 같은 인물이에요. 여호람의 막내 아들, 유일하게 살아남은 막내 아들 아달랴의 아들이죠. 자, 이 아하시야가 요람에게 가서 병문안을 간 거예요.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 아합의 가문을 심판하기 위해서 세웠던 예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예후에 의해서 아하시야 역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아하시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행해진 거예요. 그러나 다행히도 예후가 그를 잡아 죽였지만 아하시야가 여호와를 구했던 여호사밧의 아들임을 알고 그를 장사해 줍니다. 사실 이 여호사밧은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의 가장 큰 약점이 있었지요. 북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대적했던 아합과 친밀한 관계를 가졌던 거예요. 그리고 여호사밧, 남유다의 왕이었던 여호사밧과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아합은 서로 자녀들을 결혼시키면서 동맹관계를 맺게 됩니다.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과 아합의 딸 아달랴가 결혼을 했고 이 사이에 낳은 아들 아하시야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 명을 낳았지만 아하시야만 살아남게 되죠. 그런데 이 아하시야 역시 하나님이 보내신 예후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죽임을 당했지만 이 예후가 여호사밧의 선함을 기억하고 아하시야를 장사하여 줍니다. 자, 아하시야가 죽었어요. 그러자 어머니 아달랴, 아합의 딸이었죠. 남유다의 왕가를 우상숭배의 길로 빠뜨렸던 여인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여인이에요. 자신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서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다윗 왕가의 왕위를 영원히 보존하시겠다고 하셨어요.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이루지 못하도록 하나님을 대적하는 아주 강력한 세력이 바로 아달랴였어요. 유다 집의 왕국의 씨를 모두 진멸했다. 다윗 왕가의 왕위를 끊어내려고 단절시키려고 했던 여인이 바로 아달랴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왕의 딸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 몰래 빼어 그와 그의 유모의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랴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브앗은 여호람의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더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러한 위기의 상황, 이런 급박한 절망의 순간에도 하나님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여전히 자신의 언약을 이루고 계세요. 다윗 왕가의 왕위를 영원히 보존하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이 여호사브앗을 통해서 요아스를 건져냄으로 신실하게 이루어집니다. 어떤 절망의 순간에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하게 성취되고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신실하신 분이에요. 믿을 수 있는 분입니다. 그분의 약속은 결코 폐하여지지 않습니다. 그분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아달랴가 다윗 왕가의 씨를 모두 죽이는 이러한 위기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손길로 역사하시고 개입하시고 자신의 말씀을 성취해 가십니다. 그래서 요아스가 하나님 전에 6년을 숨어 있는 동안 생명을 건진 거죠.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리게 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에요. 또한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또는 우리의 가족들에게, 우리의 직장 동료들에게, 우리가 속한 공동체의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까? 그들을 믿음으로 세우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해서 세상의 가치관과 문화에 물들게 하는 그러한 영향력을 주곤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믿음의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우리가 되기 원하고 신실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